안녕하세요. 애발입니다. 저번엔 조종사 이렐리아를 그려봤었죠? 오늘은 영혼의 꽃 세트를 그려보며 강자와 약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영상은 기분이 조금 상할 수도 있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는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 최근 심한 무기력함과 우울감을 느끼고 계시다면 오늘 이 영상은 보지 마시고 잠깐 핸드폰 끄고 산책 삼아 가까운 편의점 앞까지만 나가서 달달한 초콜릿 하나 드시면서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재력과 외모, 유머감각, 센스, 말재간, 지능, 싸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 어느 분야의 어떤 능력이든 간에 사람들의 능력은 천차만별이고 강자와 약자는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그 능력은 선천적인 것일 수도 있고 후천적인 것일 수도 있죠. 어떤 건 선천적이라고 여겨지지만 사실은 후천적이거나 그 반대 혹은 둘 다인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보다 나은 사람, 더 강한 사람을 만나면 무엇을 느끼시나요? 우리는 학교를 다니다 보면 나보다 공부를 안 하는데도 성적이 잘 나오거나 매일 운동을 하는지 힘이 정말 세 보여서 아무도 건드리지 못하는 친구를 보기도 하죠. 때로는 한껏 꾸미고 시내로 나갔는데 별로 꾸미지도 않은 것 같아 보이는데 나보다 외모가 뛰어난 것만 같은 사람을 보기도 하고, 인생을 정말 대충 사는데도 나보다 돈을 많이 모은 지인의 소식을 듣기도 합니다. 우리는 원하든 원하지 않든 살아가며 다양한 강자들을 보게 됩니다. 강자들과 지내거나 강자들을 보는 것이 자신으로 하여금 더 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동기가 되는 사람들도 있지만 자격지심과 열등감에 빠져 고통을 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때문일까요? 최근에는 강자와 약자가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를 언급하는 것을 터부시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외모나 경제적 여건에서 이런 분위기가 제일 심하게 드러나는데요. 극단적으로는 경제적인 여건에 대한 자랑 또는 외모가 이쁘다는 칭찬 때문에 인간관계에서 매장을 당하는 일도 있습니다. 물론 상대방을 깎아내릴 의도가 있었거나 맥락 없이 자신의 능력에만 집착하는 모습, 무조건 강자만 숭배하는 모습은 보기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정도를 넘어서서 강자와 약자가 존재한다는 현실 자체를 부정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 소셜미디어에 본인의 셀카를 올릴 때 나 너무 살쪘다, 아직도 헬린이 등의 말을 붙여 자랑하려는 의도가 아닌 듯 마치 해명하듯이 포장을 하지 않으면 재수없다는 말을 듣는데, 이 또한 외모든 재력이든 능력의 자랑에 있어 민감한 사회 분위기가 크게 한몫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강자와 약자의 존재를 인정해야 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 하나하나가 소중하지만 그렇다고 모두가 같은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여기는 분위기가 굳어지면 롤모델을 따라잡기 위해 어제보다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게 되기 때문이죠. 어떤 능력은 선천적인 요인이 강하게 작용하고 그에 대해서 분함이나 억울함을 느낄 수 있지만 더 힘들 순 있어도 후천적 노력으로 불가능한 건 없습니다. 강자의 존재를 쉬쉬할 게 아니라 타인의 강함을 인정하고 어떤 노력을 해야 자신도 강해질 수 있을지 연구해야 합니다. 강자와 약자는 존재하며 이를 인정해야 한다고 했죠. 물론 강자는 당연히 모든 대접을 받아야 하고 약자는 차별을 받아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지성인이라면 외모가 빼어난 사람들에게만 친절한 대접을 해주거나 재력 혹은 다른 능력이 떨어진다고 해서 인간관계에서 따돌리는 짓은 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이 세상은 유토피아가 아닙니다. 지성인이라고 불릴 만한 사람은 그리 많지 않죠. 때문에 약자로서 불합리함에 불만을 가져 가만히 보호를 바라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바뀌지 않을 겁니다. 삶의 변화를 원한다면 사회에 호소하고 강자를 부정할 게 아니라 우리가 강자가 된 뒤에 우리가 세상을 보살피겠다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모든 분야, 모든 능력에서 절대적인 강자인 사람은 있을 수도 없으며 될 필요도 없습니다. 모두의 개성과 강점은 제각각이기 때문이죠. 오늘 밤은 자신의 개성과 강점은 무엇인지 되새겨보고 나는 어떤 면에서 지금보다 더 강해지고 싶은지, 또 그것을 이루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장기 계획을 세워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애발 여기서 물러나며 다음엔 아케인 징크스 스킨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